네, 오늘은 집에서 음, 옷을 입고 준비하다가 그냥 그, 그 맞춤 콜로 여기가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취소를 할까 말까 하다가 금요일이고 또 그래서 그냥 이게 <laughs> 뜻인가 보다 하고 여기 행당동으로 왔습니다. 행당동. 행당동에 왔고요. <laughs> 첫 콜을 타고 왔어요. 음, 일단 음, 지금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행당동은 여기 이제 사근동도 있고 좀 걸어가면 돼요. 걸어가서 왕십리 쪽 어, 걸어가서 콜이 없으면 이제 성수동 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일단 지금 비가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지만 오늘은 음, 수중전이 되겠네요. 음, 좌우시간 좀 이따가 콜을 하나 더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예. <laughs> 열심히 타야죠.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좀 늦게까지도 콜이 있지 않을까요? 예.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뵙도록 해요. 예. 비가 오다 보니까 차가 엄청 밀려요. 어, 그래서 야탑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야탑 쪽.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이라서 뜬 곳이 제일 가까운 곳이에요. 그래서 야탑 가려고요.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한 삼 분 내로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급하게 나오느라고 이어폰도 안 들고 나온 거예요. 아, 완전 그냥 이어폰이 없으니까 힘들어 죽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좀 짧게 운행하는 콜로 정했어요. 예. 그래서 야탑, 여수동이 야탑이죠. 예, 성남시청 있는 곳 예, 여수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여수동 가서 뵙도록 해요. 예. 네, 여기는 여수동 성남시청 있는 부근이고요. 음, 콜은 꽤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늘 그 평일이 아니고 그나마 금요일이다 보니까 오전부터 비가 왔어도 콜은 좀 있어 보여요. 음... 네, 음, <laughs> 선택, 선택장에 걸려가지고 아, 요거 가야겠어요. 덕풍동 가도록 할게요. 서울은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고객님, 달인 참치로 가면 될까요?
네, 잠시만 앞에 깜빡이 켜고 있어요.
네, 이, 삼 분 내로 가겠습니다.
네.
네.
예, 덕풍동 가도록 할게요. 어, 비가 오니까 아마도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어, 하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왜? 어우, 제가 선택적인 장애가 생겨서 <laughs> 뭘 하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은 이제 조금 꼬셔가지고 다니고, 다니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게 힘드네. 어, 무슨 덕풍동에 이런 데가 다 있어? 처음 와봐요, 여긴. 좀 떨어져 있는 외지예요. 어, 천연동이나 뭐 이런 데인가 봤어도 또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예, 뭐 어찌됐든 지금 버스가 있겠죠? 예. 호호. 아, 버스를 잘못 탔어요. 예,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거꾸로 왔어, 거꾸로. 아, 참. 여기에 또 콜이 좀 있긴 있네요. 예. 어찌됐든 어, 요콜 타고 나갈게요. 예, 시간이 지금 어, 이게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천, 고객님이 천천히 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요콜 타고 방이동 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급한 대로 나가야겠어요. 오씨, 버스가 없어요. 끝났대. <laughs> 참나 또. 예, 좀 이따 뵙도록 해요. 아니, 저 위사를 자주 왔지만 덕풍동에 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진짜로. 와, 여기 완전히 그냥 저긴데. 어, 뭐 타면 안 되나? 비가 좀 들어오는데. 네, 음, 도착했습니다. 어우, 요걸 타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예, 여기 이제 방이동에 들어왔습니다. 방이동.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칠 분이거든요. 딱 안성맞춤 들어왔고요. 어, 아마도 이제 지금 이 시간에 콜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많이 있겠죠. 음, 없으면 사기. <laughs> 잠깐만. 이제 여기서는 음, 결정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냥 이거, 이거 하나 가야겠어요? <laughs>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층이요? 예, 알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풍납동 들렀다가 반포 가는 건데, 음, 어, 가성비도 좋고 단가도 좋아요. <laughs> 솔직히 갈만한 콜이 없어가지고. 아니요, 갈만한 콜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좀 적극성이 결여됐어요. 네, 적극성이 너무 사라져가지고 아이 참, 콜을 못하겠네. 바로 요 앞에 건물 <laughs> 지하 사 층 도착했고요. 한 이십칠 분? 네, 금방 와요. 예, 별로 걸리지 않았습니다. 음...
여기가 반포는 맞는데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음. 여기서 가까운 곳은 사실은 이제 저기거든요. 음. 음. 서래마을, 음, 서래마을 있는 곳인데, 음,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네요. 거기서 영등포 가는 콜인데, 음, 여의도, 음, 여기서 거리가 좀 되는데 잠깐만 기다리. 십오 분? 음, 네, 이쪽에도 콜이 있네요. 그래서 영등포에 가는 콜이에요. 예, 오늘은 어찌됐든 간에 끝까지 또 붙어 있겠다 그랬으니까 <laughs> 영등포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콜은 있네요. 저 위에도 있고 여기저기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디에요? 어, 영등포인데, 음, 바로 옆에가 <laughs> 저기예요. 여의도예요. 여의도. 지금 여의도 쪽도 그렇고, 어, 콜들이 되게 많네요. 어, 오늘은. 위험해요, 위험. 이게 월화수에 없었던 콜들이 오늘 다 나오나 봐. 음, 생각외로 서울 안에는 정말 콜이 지금 많습니다. 예, 정말 콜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들어올 때도 여의도 돌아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루트였거든요. 여의도 쪽에 콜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요쪽 건너편에 신길동에도 콜이 많고, 음, 이제 또 차오지간 서울 안에 붙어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외곽은 지금 어떤지 제가 모르죠. 예, 외곽은 어떤지 모르는데 서울 안은 지금 여기저기 콜들이 되게 많네요. 웬만한 포인트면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좌우지간 좀 이따 <laughs> 근데 제가 오늘 너무 소극적이야. <laughs> 좀 이따 콜 하나 잡고 또 나타나도록 할게요. 영등포 쪽으로 갈까 아니면은 여의도 쪽으로 걸어 올라가도 되거든요. 예, 좀 이따 뵙도록 해요. 예, 음, 한강노동 갈게요. 금액은 좀 작은데 한강노동 쪽에 콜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음, 한강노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는 건 금방 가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네, 기사님.
예, 고객님, 지금 찍어 놓은 대로 가면 될까요? 출발지.
네네네. 얼, 얼마나 걸리실 것 같아요?
아, 네, 도착했고요. 우, 음, 음, 여기 한강로동에 왔고요. 글쎄요, 여기 이제 용산역 바로 센터거든요. 신용산역. 네, 용산에 도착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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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들어올 때는 콜이 좀 있었는데 갑자기 또 없어졌는데. <laughs> 네, 음, 좌우지간 음, 콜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예, 계속 있어요. 서울 안에는 지금 계속 있습니다. 있는데, 어우, 이제 또 어딜 가야 하나? <laughs> 맘 같아서는 여기 이태원 일동 가가지고 집에 갔으면 좋겠는데, 에이고, 용산구청이군요. 네, 음, 서초동 가도록 할게요. 음, 어, 바로 저기네. 음. 오늘 끝까지 서울에 붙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음, 미션 성공을 해야 되는데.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맞습니다. 한 오, 육 분 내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음, 서초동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착지도 괜찮고 금방 가죠. 예. 네, 도착했고요. 어제와 그 강남에 있었던 똑같은 위치야. 음, 강남역에 있는 곳인데요. 어제는 실패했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이 세 시 십육 분. 일단은 복귀각을 잡을 생각으로 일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이 하나 정도 더 있으면 하나 더 타고, 지금 강북이라든지 뭐 이쪽에서도 콜들이 많거든요. 웬만한 콜포인트에는 콜이 되게 많은 것 같으니까 뭐 서울 가는 콜 괜찮은 콜 있으면 하나 타죠. 왕십리. 네, 콜 단가가 왜 이래. <laughs> 네. <laughs> 오늘 처음 얼굴 뵙는 것 같아요. 솔직히 바쁜 건 아니었어요. 뭐 뜨문뜨문 탔습니다. 오늘 뭐 일이 별로 하기 싫어가지고 비도 오고 그러니까 그냥 콜이 있으니까 계속 탄 거예요. 탄 건데 어쩌다 보니까 서울에 계속 붙어 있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또 쉽지 않아요. 아까 저기 송파에서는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 잡으려고 되게 기다렸는데 결국은 괜찮은 걸 잡았죠. 예, 프리콜로 금액도 괜찮은 걸 잡긴 잡았는데, 어, 지금 서울에 콜이 되게 많아요. 예, 되게 많은 이유가 모르겠어요. 월화수 콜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많네요.
지금부터 이제 복귀, 복귀 콜 괜찮은 게 나오면 또 잡고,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 있으면 하나 또 잡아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죠 뭐. 어, 목소리에 힘이 없어. 매가리가 없어. 그래서 그래도 오늘은 장타는 별로 안 탄 것 같아요. 예, 장타는 별로 안 타고 가성비 콜 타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서울 가는 단타 콜들. 그래서 매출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이렇게 타면은 그 아무래도 고단가 콜들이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두, 두세 개 정도, 한 두 개 정도, 최소 오만 원에서 육만 원짜리 콜들이 두 개에서 뭐 그 정도 이상은 있어야지 매출 올리기가 편합니다. 예. 음, 어찌됐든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뭐. 아, 하나 정도는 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비가 그쳐가지고 이제 메리트가 없을 것 같은데, 아까 여의도 그 다음에 여기 한강노동도 잡고 나니까 또 괜찮은 콜들 많이 뜨더라고요. <laughs> 좀 이따 뵙죠 뭐. 네, 콜이 탈만한 게 없어서 대장동 가는데요. 어, 오만 원짜리인데 요게 이제 수서 들렀다 갈 거예요. 음, 근데 생각으로 비가 안 오니까 뭐 강남이 참 이 단가콜이 없어. 강북이 되어 있는데 말이죠. 예, 요 콜 타고 반 복귀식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할게요. 내려갔다가 서현역 들렸다가 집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이따가 대장동에서 뵙도록 해요. 네, 도착했습니다. 어, 응? 이 콜이 제일 피곤했어. <laughs> 고객님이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음, 중간에 오물살포를 하는 바람에 <laughs> 시간이 조금 더 초과됐어요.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laughs> 공원으로 되어 있군요. 밖에. 어, 피곤. <laughs> 힘내라 힘. 대장동에 왔습니다. 예, 오늘 뭐 어쩌다 보니까 서울에 꼭 붙어 있겠다고 생각하고서 일을 했어요. 결국은 강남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콜 단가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나마 이 콜 단가가 제일 괜찮았어요. 집 주위로 오는 거 중에. 그래서 여기 대장동에 왔고요. 여기서 이제 버스 나오니까 버스 타고 서현동 내려가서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모르겠어요. 뭐 서울에 계속 있었다 보니까 서울에 웬만한 콜포인트에 가면 콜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영등포구, 여의도구 할 것 없이, 예, 송파, 뭐 방이동도 마찬가지였고요. 음, 뭐 갑자기 쏟아져 나온 느낌? 예, 이때 동안 콜 없다가 <laughs> 예, 뭐찌됐든 간에 없는 것보다 있으면 다행이죠. 어, 장마가 이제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장마철이 조금 계속 될 건데 다음 주까지도 뭐 비가 오면은 기복이 있을 것 같아요. 콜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럴 거예요 아마도. 음, 그냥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나마 콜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문제는 월화수예요. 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 조금 이렇게 풀려야 되는데 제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월화수도 어떻게든 요리 피하고 조리 피해서 잘 버텼는데 요번 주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조금 월화수 자체가 어, 그래도 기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콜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열두 시나 한 시 넘어서 콜이 없냐고요. 음, 그나마 목요일부터 좀 풀려가지고 음, 콜이 있었다는 게 다행이고요. 어, 오늘 토요일이죠. 예, 오늘도 또 비가 올 거라고 그래요. 음, 비 오는 날은 그냥 안전운전이 최고예요. 그래서 비 오는 날 또 안 나오시는 기사님도 되게 많아요. 음, 비 오는 날 또 사고라든지 이런 걸 많이 당해보신 분들은 트라우마가 있어서 또 안 오시더라고요. 예, 어찌됐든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저는 여기서 마무리 보도록 할게요. 지금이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아, 근데 오늘 너무 소극적이었어. 좀 적극적이었으면 음, 나름 좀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재미는 없었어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어요.
Full life, got a fuck chain, low life. Full life, I don't give a fuck, low life. Full life, I just wanna fuck, I don't let it go. You don't know low life. Full life, got a fuck chain, low life. Full life, I don't give a fuck, low life. Full life, I just wanna fuck, I don't let it go.